어? 어, 이거 나중에 알게 됐어요. 이거 보니까 지금 보이는 거 있잖아요. 이게 미니맵이거든요. 밟으면 저기에 길이 떠요. 지금까지 몰랐어요. 자, 누군가 밟아보세요. 일단 직진. 쭉쭉 따라가, 따라가, 따라가. 이건 따라가기만 하면 돼. 어, 이쪽이야? 아니야? 어, 어, 오케이. 제가 볼 때 이쪽 옆으로 가야 되는데? 야, 차차! 저쪽 가자고, 저쪽으로. <laughs> 망했다. 아무도 못 들어가고 있어, 지금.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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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. 저 따라가, 쟤 따라가. 와, 아무도 못 들어간다고? 야, 아무도 못 들어가! <laughs> 아무도, 아무도 못 들어갔어.